예. 고등어라던가 대머리라던가. 얘한테서 용기 5stack을 찍자. 안경을 빨리 얻으라고. 안경. 좋았어. 안경을 얻어야지 얘를 작업할 때 좀 더 편할 것 같은데. 통찰 작업 확률 업이니까. 딴, 통찰. 억압. 와. 4%, 4%, 4%. 징벌세 탈출 괜찮아. 징벌세 탈출 괜찮아. 근데 만일 임무, 그러니까 퀘스트? 각 팀마다 나오는 퀘스트를 다 못 깨고 보스전으로 넘어갈 수 있나? 그러니까 두 가지 질문이 있어요. 각 팀에서 주는 퀘스트를 못했는데 보스전으로 갈 수 있는가? 그리고 해당 조건을 못했는데 마지막 날? 마지막 날이 며칠인지 모르겠는데 마지막 날까지 갈 수 있는가? 갑자기 그게 궁금해지네? 가능한가 그게? 아, 못한다? 못 간다? 이건 징벌세 소리. 마지막으로 진입을 하려면은 상중하층 전부 클리어. 복잡하구만. 그래, 게임이 이렇게 쉬울 리가 없지. 그래, 쉬울 리가 없지.
49일. 아, 저 말을 봐서는 50일차가 마지막이라는 것 같은데, 나 이제 25일 지나지 않았나? 잠깐만. 그러면 두 배, 내가 걸어온 만큼 남았다는 건데, 일수로 따지면은. 와우. 자, 일단 시련 띄우고, 아래쪽에는 하고, 아, 얘네로는 못 잡을 것 같은데. 잡을 수 있을까? 못 잡을 것 같은데? 놔두고. 그냥 다른 쪽에서 빨리 인원을 끌어오자. 티켓! 깜빡할 뻔했다. 불 3개네. 다행이다. 지금 가고 있고, 잡았고, 여기 잡았고, 여기 잡고 있고. 잡을 것 같은데? 알아서? 그러면은, 교육팀, 안전팀. 안전팀을 보내고, 그러면은 여기를 얘네로 잡을 수 있겠지? 잡았다. 티켓 뽑고. 내가 알아서 됐을 거야. 억압, 오엔. 안경을 빨리 얻으라고, 씨. 징벌새 탈출. 괜찮아. 징벌새는 큰 문제가 되지 않아.
아니, 씨. 괜찮아, 괜찮아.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일단 청소기한테서 선물 뜯어내려고요. 선물 먼저 뜯어내고 그 후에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씨. 아, 자, 안경을, 아니, 안경 좀 달라고. 그래, 4%야, 4%. 조바심 내지 마. 언젠가는 나와. 돌리다 보면 나와. 조바심 내지 마. 코어 억제를 했을 때처럼 침착하게 해. 침착하게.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침착하게 해. 침착하게. 코어 억제를 했을 때 그 감각을 다시 떠올려. 침착하게 계획을 세우면서 여유롭게 게임을 진행했던 그 감각을, 그 기분을 다시 되새겨. Everything's fine. 폭주가 7개. 아, 7개, 7개는 괜찮아. 7개는 괜찮아. 안경, 안경, 안경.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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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바심 내지 마. 아, 방금, 불과 몇 분 전에, 3분도 안 됐겠지, 3분도 안 되는 그 시간 전에, 조바심 갖지 말라고 말했잖아. 침착해. 진정해. 괜찮아. 관리자는 언제나 여유로워야 해. 여유를 가지고. 진정해. 괜찮아, 괜찮아. 안 나와도 괜찮아. 그만큼 에너지가 쌓이는 거니까. 안경, 안경, 안경.
다 괜찮을 거야. 다 괜찮아질 거야. 다 괜찮아. 다 괜찮아. 폭주가 7개가 나올 예고지만, 예정이지만, 괜찮아. 아, 근데 진짜 안 나오네. 아, 4%가 이렇게 안 나온다고? 아니, 뭐, 10명 한 번에 보내가지고 10연차 같은 거 못하나? 아니, 10명을 100번 보내서 4명은 얻을 텐데. 반드시 격리실에 한 명이 들어가야 하는가? 그거에 대해서 먼저 의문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 아니, 잘 생각해봐. 이 환상체하고 뭔가 이거 작업을 할 때, 뭐 앞에서 작업을 하는 사람, 그리고 뒤에서 메모하는 사람, 뭐 그걸 녹화하는 사람, 뭐 한 두세 명 정도 같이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두세 명이서 같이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징벌새 탈출 괜찮아. 아, 이 다음에 바로 폭주네. 이러면은 또 아까처럼 위에 있는 애한테 작업을 시키자. 시키고 폭주 어디인가? 급행열차에다가 와, 얘네 둘 나왔네? 아니, 하필 나와도 아이고 잠깐만. 얘가 통찰이었지. 통찰. 통찰로 OM 보내고, 얘가 본능. 본능으로 고등어 보내고, 티켓 뽑고, 얘를 어쩔 수 없다. 억압으로 피렌체 보내고, 얘도 억압으로. 잠깐만, 얘 조건이 있었나? 없던 것 같은데? 없다. 일단 애착 작업만 안 하면 돼. 애착 작업만 안 하면 돼.
통찰 맥스웰을 보낼까? 이거 하고 또 어딨지? 여기 있다. 억압 헌터. 잠깐만, 얘가 조건이 있었나? 조건이 없다. 하지만 억압을 해야지. 헌터를 보내자. 일단 대충? 아니야. 헌터를 보내고, 아니 뭐 사람이요 뒤늦게 알 수도 있지요. 아니 사람이 뭐 실수할 수도 있지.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지. 됐어. 징벌새 탈출. 자, 문제 없겠지. 일단 고등어는 살긴 한데 오엔이 살짝 불안하다. 올 때마다 불안해. 그래서 안경을 원했는데 안경이 안 나왔어. 일단 살기는 살았다. 됐어. 뭐 죽은 애는 없지? 다 해결됐어. 억압. 오엔 보내자. 잠깐만, 얘 방울? 방울이 원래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이건 됐어. 이거는 본 거고. 아니 뭐 내가 생각을 판단을 잘못했을 수도 있지. 마지막. 나뿐일 경우 당연히 포인트 감소지. 안경 나올 때까지 돌리자. 안경 나올 때까지.
어디 보자. 안 나왔네. 이 시련 나오기 전까지 돌리자. 이 시련 때 또 사고 나가지고 또 큰일 나. 네, 시련 나오기 전에 뽑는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기다리던 건 이 소식이 아니야. 내가 기다리던 소식은 안경을 뽑았다는 소식이야. 근데 인지 필터 없어도 재미는 있을 것 같은데. 아, 언제 나오냐. 제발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제발. 제발 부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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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와. 나오라고. 제발. 제발 부탁이다. 나와라. 아이고야, 얘 탈출하겠다. 잘못하면 탈출하겠는데. 탈출하나? 한다. 탈출한다. 잡아. 다시 돌려보내고.
아, 제발, 제발 나와라. 제발, 제발 이번에 뽑자. 아, 제발, 제발 이번에 뽑자. 안경 나왔니? 안 나왔네. 아니, 아무리 4%라도 그렇지 이렇게 안 나오나? 징벌새 탈출 괜찮아. 폭주는 어떻게든 애들 돌려막기 해서 버틴다 치고, 아, 저거 청소기 환상체요. 분해해가지고 녹여가지고 안경 틀로 만들면 되지 않을까 차라리? 환상체 자체를 안경으로 만드는 거지. 그리고 무엇이든 도와드립니다가 아니라 무엇이든 보여드립니다로 이름이 바뀌는 거지. 아, 폭주 띄우고, 폭주가 보자. 여기 둘, 셋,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나왔더라. 어허, 이러면은 억압으로 대머리 보내고 본능, 잠깐만, 본능으로 맥스웰 보내고 본능으로 풍랑 보내고 억압으로 바실리 보내고, 본능으로 줄리안, 노아 보내고, 위에 다 보냈고. 아, 아니구나. 여기 남았구나. 아유, 씨, 얘 때문에, 씨. 아, 얘 때문에 한번 크게 다친 적이 있는데. 다른 팀에서 끌고 오자. 다른 팀에서 나를 끌고 오고, 자, 얘를 애착이었나? 애착으로 얘가 하양이었을 거야. 하얀색으로 패던 걸로 기억해. 고등어 보내고, 네, 라마커스 보내고. 됐다. 다 배치가 된 게 아니었네. 여기 있었네. 본능으로 피렌체 보내고, 억압, 오해. 됐다. 다 보냈다. 완벽해. 들어갔고 바로 나오고, 이렇게 쓰고 억압으로. 아, 도대체 언제 뽑는 거야 안경. 아, 실현 전까지 안경 돌리자. 실현 전까지. 아니 뭐 안경이 있어야지 이제 검을 삭제로 부르. 아무튼 제 빨간 애 제 저기 가지. 다시 안경 내놔. 아, 이렇게 뽑고, 자, 뭐 할 수 있는 게 어디 보자.
야, 절제 3등급 이상의 직원이 작업 완료할 경우 카운터 감소. 아, 3 이상, 절제 3등급 이상. 클리포트 카운터 0일 때 환상체 탈출. 아, 절제 등급 3 이상일 때. 야, 또 쟤는 왜 또 저래? 조건이 왜 저래? 이대로 자정까지, 아니, 못할걸요? <laughs> 못할 것 같은데. 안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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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아, 나초 먹고 싶다, 갑자기. 아, 솔직히, 얼마 전부터 한 일주일 넘었나? 한 2주 됐나? 2주 전부터 나초가 먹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이씨, 그렇다고 사 먹기에는 또 생각보다 양은 적고 비싸고 해가지고, 음, 아이, 나초, 아, 나초 먹고 싶은데. 잠깐만, 초록색 정호가 누구였지? 잠깐만, 초록색 1단계가 나무, 가시로 찌르는 애. 두 번째가, 아, 톱질. 아, 두 번째가 톱질. 두 번째가 톱질이었다. 아, 톱질, 톱질이야. 톱질? 잠깐만, 톱질이면은 싸울만 하지 않나? 초록색 톱질. 그냥 그 다른 부서 애들 다 숨겨놓고, 그니까 초록색 기계, 호박색이 벌레, 보라색은 그 슬라임, 빨간색이 삐에로, 인형. 인형? 인형이라 해야 하나, 그걸?
잠깐만, 아, 초록색이면 할만하지 않나? 다른 애들은 다, 아, 맞다. 그것도 문제 있구나. 사무직이 많이 갈려나오면 큰 새 나오는구나. 어, 괜한 허튼 수작 부리지 말고, 그냥 조용히, <laughs> 조용히 시련 오기 전에 안경 뽑고 가자. 종료하자. 큰 새를 까먹고 있었네. 이씨, 야, 너, 아, 맞다. 그거구나. 결과가 보통이었지. 고얀 놈! 아, 이제 한 두 번밖에 시도 못하는데. 아이, 이번 거 끝나고 다음번이 마지막이다. 다음번 제발 마지막에 뜨자. 제발. 지금 떠도 좋기는 한데, 지금 안 뜨면 다음번에 뜰 거야. 그러니까 이번에 뜨겠지. 이번에 뜨겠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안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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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안경, 선물. 떴냐? 안 떴다, 씨. 하, 이게 안 뜨네. 아, 이게 안 뜬다고? 승급 직원. 승급? 승급 직원 있다고? 누가? 누가 승급했는데? 아, 노아 승급했구나. 눈이 서서히 녹고 있어요. 그게 봄이 오고 있기 때문인지 아니면 궁전이 부서지고 있는 중인지.